자, 송이 산행 중 송이는 안 보이고 이렇게 노랑싸리만 보입니다. 여러분 또 보이십니까? 달팽이가 버섯을 빨아먹고 있습니다. 자, 송이는 없고 이렇게 노랑싸리만 줄지어 있습니다. 자, 삼 년째 된 삼 년째 된 삼씨 뿌려놓은 지 삼 년째 됐 밭입니다. 자, 언제 클까요? 자, 송이는 꽝산행을 하고 능이 구황자리에 왔는데 능이도 일도 안 보입니다. 올해 송이 능이 맛은 볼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. 자, 이 가파른 산을 한 시간 가량 올라왔는데 구광자리라고 보이질 않습니다. 지원씨는 또 투덜거립니다. 힘들어 죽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꽝산행 후 졸졸졸 계곡물이 흐르는 곳에서 간식을 먹으며 꽝산행의 꿀꿀함을 달래고 있습니다. 에이그 내 팔자야. <laughs> 자,
아이고, 아이고 내 팔자야. 아유, 하늘이 너무 이쁩니다.
대신 저 멋있는 자연, 저 깨끗한 하늘, 파란 하늘, 흰 구름.
어, 구름 이상하다.
자, 꽝산행 후 하산길에 이렇게 길가에 물먹은 억새가 보석처럼 반짝입니다. 가을이 오고 있는 산, 그리고 지원시.